현대자동차의 새로운 생각, 새로운 가능성과 만날 시간입니다. New thinking, new possibilities.
소나타 하이브리드는 연비가 리터당 21km나 된대요. 주유소 가끔 가도 되겠네요. 가끔.
드디어 신형 산타페가 출시됐답니다. 벌써 인기가 대단하다는 소식인데 역시 SUV는 산타페네요. 현대자동차가 지상 최대 박람회 여수엑스포를 공식 후원한답니다. 저도 한번 가봐야겠네요. 악동정신으로 만든 벨로스터 터보가 나왔네요. 10년만 젊었어도 달려주는 건데.
현대자동차가 유로 2012에 공식 스폰서를 한다는군요. 유럽에서도 우리 차 잘 나가네요.
i30, i40가 디젤의 본고장 유럽에서도 호평을 받았네요. 역시 디젤도 현대자동차네요. 제네시스가 2012년 미국 JD파워 내구 품질조사 중형 고급차 부문 1등을 했답니다. 오, 대단하네요. 국민 DJ 하면 김창완, 국민 자동차 하면 아반떼죠. 2013년형 아반떼도 벌써 반응이 뜨겁답니다. 현대자동차에서 PYL이란 브랜드가 나왔답니다. 톡톡 튀는 분들을 위한 자동차 라이프. 기대되네요.
귀향길 운전자분께 희소식.
현대자동차가 귀향길 차량 점검 서비스를 한답니다.
휴게소에서 우동도 먹고 점검도 받고.
제 아내가 좋아하는 프라다랑 제가 좋아하는 제네시스가 만났군요. <laughs> 환상적인 커플입니다. 아반떼가 북미, 캐나다, 남아공에서 올해의 차로 뽑혔답니다. 올해의 차 3관왕 달성이네요. 오, 축하합니다.
현대자동차는 클릭만 하면 시승하고 싶은 차를 집까지 가져다 준대요. 세상 좋아졌다. 차는 고장나고 고칠 시간은 없을 때 현대자동차는 알아서 가져가고 갖다 준대요. 괜찮다. 아프기 전에 건강검진하는 것처럼 현대자동차는 차도 미리 점검해준대요. 그것도 찾아와서.
최고의 철에서 더 강한 차가 태어납니다. 현대자동차의 이름으로.
쇳물에서 자동차까지 혁신은 계속됩니다. 현대자동차의 이름으로. 무결점의 철에서 자동차의 혁신을 시작합니다. 현대자동차의 이름으로.
수소, 우주의 75%. 그 무한한 수소로 자동차를 달리게 하다. 현대자동차. 에너지를 쓰던 자동차가 수소로 에너지를 만드는 시대로. 현대자동차.
기름 없이 달리는 일상으로. 내일을 바꾸는 현대수소 전기차. 공기청정기가 도로 위로. 내일을 바꾸는 현대수소 전기차.
마스크가 필요 없는 세상으로.
내일을 바꾸는 현대 수소전기차.
다양한 당신의 이야기가 월드컵을 더 즐겁게 합니다.
월드컵 어디서 보세요?
멕시코 레스토랑에서 하석주 감독과 함께하는 응원전이 곧 열립니다.
월드컵 어디서 볼 텐가?
반려견과 함께하는 응원전에 지금 응모하세요.
수소 전기차가 도시를 밝히는 시대로.
현대 수소전기차.
저 차는 무슨 차일까?
가솔린, 디젤.
그럼 저 차는?
오, 물냄새밖에 안 나네.
현대 수소전기차.
나가지 말자니깐.
한 바퀴 더.
현대 수소전기차.
물이네, 상쾌해. 후방 주차 환영.
현대 수소전기차.
요즘 밖에서 애들 보기 힘들어.
맞아, 맞아.
마음껏 뛰어놀겠군.
현대 수소전기차. 정전에도 문제없이 현재 시각을 알려드립니다.
현대 수소전기차.
수소, 대자연의 물로부터 지속가능한 미래로. 현대 수소전기차 넥소. 물에서 얻는 무한한 자원, 수소. 지속가능한 미래로. 현대 수소전기차 넥소. 무한한 수소가 청정에너지로.
지속가능한 미래로 현대 수소전기차 넥소. 수소와 산소가 만나 전기에너지로. 지속가능한 미래로 현대 수소전기차 넥소. 수소에너지로 달리는 친환경 모빌리티. 지속가능한 미래로 현대 수소전기차 넥소. 다시 깨끗한 자연으로. 지속가능한 미래로 현대 수소전기차 넥소.